오늘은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어제는 성탄절이었습니다. 어제는 정말 예수님께서 이 땅을, 이 땅에 오심을 감사하며 서로 축복하고 서로 축하하는 날이었습니다. 깊은 성탄을 맞이해서 각 가정과 우리 마음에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라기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에 대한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날이 어제였다면 오늘도 내일도 매일의 우리의 삶에도 정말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먼저 옆에 계신 분들과 먼저 인사하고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은혜의 자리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 아멘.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오셔서 이렇게 외치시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시작하십니다. 뭐라고 외치시냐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가까이 왔다라고 외치십니다. 이 말씀은 하늘의 통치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이 땅에 새로운 소망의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알리는 외침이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이 나라를 전파하시면서 보여주시고 계속해서 사람들을 초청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셨던 이 사역들을 정리한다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로 부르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부르심의 외침에 응답하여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부르신 그분의 음성을 듣고자 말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간절하게 바라기는 지금 말씀을 전하는 저나 들으시는 여러분들이나 말씀 안에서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도전받기를 원하고 고침이 필요하신 분들이 고침받기를 원하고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회복이 일어나는 그리고 힘이 되어지는 놀라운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을 보기 전에 먼저 에베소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은 에베소서는 교리적인 부분을 문제를 언급하고 있고, 에베소서 사 장에서 육 장까지의 말씀은 성도의 생활과 관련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사 장의 말씀은 이런 교회가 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바란다라는 이 바울의 뜨거운 사랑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읽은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사 장의 첫 구절에서 사도 바울은 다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삼아 읽지는 않았지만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바로 이렇습니다. 그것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랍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런 교회가 되기를 바란다 하며 말한 가장 중요한 원칙이 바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하여 성도가 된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공로나 선택에 의해서 성도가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항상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가 살아가는 원칙이어야 하며 교회가 표방해야 될 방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결정을 하든지 그 결정에는 분명한 원칙을 적용해야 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내 삶에 무엇이든지 결정할 때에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느냐라는 것이 나에게 적용되어지는 삶의 원칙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산다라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이미 우리의 삶은 세속적으로 많이 세속적인 부분들이 가장 많이, 아, 세속적으로 많은 부분들이 우리의 삶을 쳐들어와 있고 이미 들어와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와 있고 많은 죄악된 태도들이 우리의 삶을 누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 쉽지 않다라는 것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부르심을 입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성도이자 부르심에 합당하게 생활을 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을 다 버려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우리의 자아, 정말로 펄떡펄떡하게 뛰고 있는 내 자아를 다 물리치고 바꾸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그에 대한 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리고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먼저 알아야 하는가?
부르심에 합당한 행동으로 세움받은 교회는 무엇, 어떤 마음을 가지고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한 소망 안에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한 소망 안에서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아야 합니다. 그 소망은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원하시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주어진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은 우리의 공통적인 소망이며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이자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소망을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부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제가 우리라는 말을 지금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데 이것은 저를 위한 소망도 아니고 여러분들만을 위한 소망도 아니고 하나님의 소망이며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위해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부르심, 우리를 우리가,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위해서라는 사실을 먼저 깨닫게 된다면, 그렇다면 이 소망을 어떻게 우리는 이루어 가야 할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길 원합니다. 이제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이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을 읽으면서 가끔 어떤 분들은 오해하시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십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그리고 목사나 교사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어떤 분들은 목사님, 그것은 그러한 직분을 가진 분들만 이 말씀에 해당되는 겁니까? 라고 묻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한, 여기서 언급된 이 직분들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는 공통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주어진 대표적인 직분일 뿐입니다. 굳이 여기에 일일이 언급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러한 직분들 말고도 우리에게 지어진 모든 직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꼭 필요한 직분들이라는 겁니다. 또한 이것은 꼭 성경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어지는 말씀이 아닙니다. 종교개혁의, 종교개혁이라, 종교개혁이 일어난 후에 우리에게 분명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만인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모두가 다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다라는 사실이죠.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세우기 위한 직분으로 부름받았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이 직분을 각자에게 다 정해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직분을 정해주신 것이 아니라 사역의 목표를 정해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아야 될 것은 교회에서 주신 직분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되냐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세워주신 이 직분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성도를 온전하게 자라도록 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자람과 함께 나타난 모습은 교회를 세우는데 함께 봉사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것은 무엇이냐? 우리 모두를, 우리 모든 성도들을 자라게 하는데 우리의 일을 감당해야 될 것이고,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것은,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맡겨주신 것은 교회를 세우는 봉사의 일에 동참하도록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세우신 줄 믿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 즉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라는 거죠. 교회를 온전하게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세워가기 위해서 지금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교회는 어느 한 사람이나 어느 한 직분자를 통해서 온전케 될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이 온전케 되었다 하더라, 하다 온전케 되었다고 모든 사람들이 다 온전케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 교회의 구성원에게 모두에게 주어진 직분을 충실하게 이행할 때에 희생적이고 아름다운 봉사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는 것이라는 거죠. 어느 한 사람이라도, 어느 한 직분이라도, 어느 한 과정이라도 무시하거나 업신여겨지거나 필요 이상으로 과장되거나 교만해져서는 안 되는 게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도 아닙니다. 교회 모든 성도에게는 그 각각에게 주어진 귀한 직분들이 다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저와 같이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웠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기도하는 자리에 우리를 세우셨으며, 어떤 사람에게는 심방하는 자, 만남을 갖는 자로 세우셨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약한 사람을 돌보는 자로 부르셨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사랑을 전하고자 우리에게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각각의 분량에 맞게 부르시고 합당한 은사를 주셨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각자의 분량에 맞는 합당한 은사를 주셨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자꾸 이것을 우리는 까먹게 됩니다. 사실 부끄럽지만 목사인 저도 이것에 대해서 자꾸 까먹을 때가 있습니다. 어쩌다가 한 번씩 저도 아, 나도 저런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자리를 부러워하거나 그러한 자리를 원할 때 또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부끄럽다고 표현한 것처럼 사실 이것은 분명 틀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자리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위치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자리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맡겨주신 사명을 네가 감당하고 있느냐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다른 사람의 것을 탐한다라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주신 은사를 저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곳에서 혹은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주신 귀하고 고유한 은사들이 있으시다면 기쁨과 은혜로 즐거이 받는 봉사를 통해서 그 은사를 사용함에 따라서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 교회를 세우는 일에 헌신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부르심에 합당한 행동을 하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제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십삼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왜 이곳에서 함께 같은 말씀을 가지고 듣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삼 절의 말씀의 서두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다라는 건 뭐냐면 예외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나아가서 교회의 모든 구성원이 다 이 말씀에 해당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두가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사람은 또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을 따라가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의 마지막 주일이며 마지막 주일의 저녁 예배입니다. 다음 주면은 제가 낮에 이제 아이들과 예배드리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다음 주면은 이제 진급한 아이들, 그 아이들이 빠지니까 오늘 맡고 있었던 아이들 중에 다른 아이, 진급하는 아이들하고는 마지막 예배를 드리는구나 라는 마음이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이 드니까 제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약간 울컥하는 겁니다. 사실은 뭐 교회를 떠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떠나지도 않고 아이들도 떠나지도 않고 정말로 기쁜 모습으로 아이들 이렇게 올려보낼 수 있는데 마음에 울컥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런가 생각을 해봤더니 코로나십구를 핑계로 아이들에게 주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코로나십구 핑계로 아이들이 더 성장할 수 있는데 내가 주지 못한 것들이 있는가 하는 그런 아쉬움이 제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그랬더니 제 마음 가운데 울컥함이 있는 겁니다. 아, 주지 못한 게 너무 많은데 나 때문에 혹시 성장하지 못한 건 아닐까라는 그러한 걱정, 그런 아쉬운 마음이 저를 감싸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목회자로서 사명을 감당하면서 매일같이 마음 가운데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저와 함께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자라나서 예수님을 더욱더 더 닮아가길 좋겠다라고 매일같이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이들이 마음이 변화하여서 예수님을 더 많이 닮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늘 사명을 감당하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목적의, 하나님께서 저를 헌신하라고 세우신 이 자리의 목적이 바로 모든 사람들, 말씀을 듣는 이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일에 저를 헌신하고자, 저를 헌신시키시고자 이 자리에 부르셨다는 것을 저는 분명하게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리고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에 저의 삶을 헌신하고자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저에게 주어져 있는 이 명령이 헌신이라면 말씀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주어주신 명령은 무엇이겠습니까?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목회자들이 다 똑같을 겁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사들도 다 똑같을 것이고, 그리고 모든 신앙의 부모들도 다 똑같을 것이고, 모든 섬김의 자리에 계신 분들도 다 똑같으실 겁니다. 우리가 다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 예외 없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닮아가길 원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며 우리가 세움받은 온전한 그 직분에 맞는 목적인 줄 믿습니다. 또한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과 지식이 분리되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사실 말씀을 정말 많이 들으면서 아는 것은 많습니다. 아는 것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행함으로 자꾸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도 사절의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생활을 하지 않으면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에게 행동을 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 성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행동을 해야지만이 오늘 지금 방금 읽은 말씀에 나온 것처럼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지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장성한이라는 말이요, 다 컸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성숙해졌다라는 얘기입니다. 성숙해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성숙해졌다라는 게 뭡니까? 더 이상 외부의 어떤 일에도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 원래의 소신과 목표가 세워졌다라는 겁니다. 더 이상 주변에 영향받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장성하였다, 다 컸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은 더 이상 주변에, 더 이상 주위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라는 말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모습을 완전히 가지고 있어, 완전히 담고 있어서 더 이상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뺏지 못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하게 나타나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명한 지향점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그리스도로 불린, 우리가 그리스도로 불리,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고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로, 수많은 그리스도인으로 가득 찬 곳이 바로 교회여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 많이 많이 가득 찬 곳이 바로 교회여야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평생 동안 걸어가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를 지겠다라고 다짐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자꾸 딴 길로 가지 않으니까요. 분명한 목표점과 분명한 지향점이 없어서는 자꾸만 우리도 흔들리게 됩니다. 내게 맡겨주신 이 직분이 무엇을 말하는지도 깨닫지 못하고, 내게 맡겨주신 직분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도 깨닫지 못하고, 내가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도 알지 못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성도님들 이 자리에 없어, 없기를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시고 특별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을 목표로 가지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십사 절에 보면은 이 온전한 사람과 완전히 대비되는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 뭐라고 대 이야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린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린아이. 앞선 십삼 절에 온전한 사람과 완전히 대비되는 말입니다. 어린아이. 쉽게 표현하면 영적으로 미성숙하다라는 겁니다. 더 자라지 못했다라는 얘기죠. 어른과 달리 어린아이는 어떻습니까? 유혹에 쉽게 빠집니다. 저희 딸만 하더라도요, 이 티비 보다가 저 티비 보고 싶을 때, 제가 티비 보고 싶을 때에 간식을 내주면 금방 다른 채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자기가 원한다 하더라도 다른 거 주겠다라고 유혹 조금만 하면 금방 마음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그런 존재입니다. 쉽게 유혹에 빠지는 존재, 쉽게 속임수에 빠지는 존재가 바로 어린아이 같다라는 겁니다. 믿는 것과 아는 것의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만 따르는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믿음과 아는 것이 따로 움직여서 아직도 어린아이 같은 분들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영적인 속임수나 간사한 유혹에 빠져서 넘어가는 분들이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이곳에서 함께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모두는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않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권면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어린아이가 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더 이상 어린아이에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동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한 사람입니다. 어린아이 같지 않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의 영의 양식인 말씀을 먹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과의 영적인 호흡인 기도를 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르심에 합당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실 말씀을 듣는 거, 기도하는 것 쉽게 들리시죠? 아, 나는 하고 있으니까 난 이미 어른이 된 것 같아 라고 여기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 사실 한번 돌아보시겠습니까? 진짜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운 삶을 살고 있는지, 나는 진짜로 하나님과 영적인 호흡을 매일같이 하고 있는지, 혹여나 마음에 찔림이 있으시거나 아직 나에겐 부족하다라고 여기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고 어떠한 어리석음도 쫓지 않겠다라고 다짐하면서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 아니라 세상 것 의존하며 살지 않겠다라고 다짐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오 절 말씀에 십오 절 말씀은 이러한 부르심에 합당한 행동을 하는 교회와 개인이 되어지는데 정확한 기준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뭐든지 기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준. 기준이 잘 서 있어야 되지, 모든 것을 할 때 기준이 잘 서 있으면은 잘 만들 수도 있고 잘 사용할 수도 있고 원하는 대로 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기준입니다. 그래서 기준을 가장 잘 설명하는 것이 바로 설명서입니다. 설명서. 무엇을 만들 때 기준을 잘 세워둔 것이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위한 기준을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오직 사랑 안에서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그 사람, 그리고 더 이상 어린아이와 같지 않고 온전한 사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그 모든 것들을 어디서 한다라는 이야기입니까? 오직 사랑 안에서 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비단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사랑 안에서라는 말은 뭐냐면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고, 오직 사랑 안에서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것이 사랑 안이, 사랑이 중심이 되어서 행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뜨거운 열정을 가진 가슴으로 열심히 교회 일을 하는 것, 무엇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까? 바로 사랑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우리한테 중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 그리고 배운 대로 행하는 것도 무엇이 중심이 되어야 하냐면 사랑이 중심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이 목사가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도요, 여러분들을 사랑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압니다. 아시잖아요. 사랑을 하지 않으면 티가 납니다. 사랑이 없으면 말씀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성도들이 교회 곳곳을 청소하시는데 어떤 분들은 정말로 아, 저런 곳도 청소를 하시네 라고 여겨지는 곳들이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청소하시는 그분들을 보면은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정말 교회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마음이 든다라는 거예요. 또 기도 시간마다, 매 시간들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기도 소리가 울려지는 곳이 바로 우리 교회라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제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정말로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구나라는 것을 여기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어디서 보냐면 교사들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도 교사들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그런 모습을 봅니다. 아, 사랑의 마음이 있어서 가능하구나. 사랑의 마음이 있어서 가능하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을 깨닫고 싶으시고 부르신 그 목적대로 살고 싶으십니까? 그리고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부르심에 따라 살아가기를 바라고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과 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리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기준은 오직 사랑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 안에. 사랑해야 가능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과 십오 절 말씀에 공통적으로 전하는 말이 무엇이냐면은 성장의 목표가, 부르심에 합당한 행동을 하는 목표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우리가 다른 데 가서 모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모델도 예수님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봉사의 모델도 예수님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행동을 하고 생활을 하고 삶을, 삶을 살았던 분을 찾는다면 굳이 밖에 나가서 찾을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닮고 싶다고. 예수님을 닮기 원한다라고 우리는 늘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원하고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비전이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어떤 직분을 주시고 우리에게는 무엇을 말씀하시고 우리는 어떤 것을 통하여 예수님을 닮아갈 것인가를 분명하게 결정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은요, 예수님과 완벽하게 똑같아지는 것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노력하고 죽을 때까지 발버둥 쳐도 아무리 애를 써도 예수님까지 성장하는 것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닮는 것은 가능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성형공화국이라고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부끄러운 부분일 수도 있지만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좋아 보이는 것을 닮기 위한 열망에서 나왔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를 성형해 나가게 했습니까? 우리의 모습에서 예수님을 닮지 않은 부분들 제하여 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직도 어린아이 같은 부분이 남아있으면 그것 버리면, 그것을 고쳐나가면, 그것을 수술하면 예수님 닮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처럼 되려고 하지 마시고 예수님 닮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시면 어느 순간에 나의 모습에서 예수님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내가 진정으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구나라는 그러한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주위에서 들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